네, 이번에는 25평형 다락방에 왔습니다. 자, 최상층에는 다락방이 돼 있는데요. 요거는 대방만의 특화 상품이에요. 한번 가서 보시죠. 저도 20평대 처음 봐요. 자, 20평대 복층에 와 있는데요. 지금 오, 20평대인데 왜 이렇게 커? 생각보다 많이 커요. 20평대인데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한번 들어오셔야 될 것 같은데, 따라서 공간이 이 다락방인데 하나의 공간으로 뻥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이쪽 공간을 사용할 수 있고, 또 이쪽에 안으로 쏙 들어가면은 또 이쪽 공간이 분리가 돼 있어요. 한쪽 공간이 또 더 있죠? 이쪽으로 가면은 또 이쪽 공간. 그래서 이게 지금 복층 구조형 다락방인데 세 군데의 공간으로 분리가 돼 있어요. 지금 뒤로 가세요. 요 자리가 계단이에요. 위에서 올라오면은 딱 여기가 계단입니다. 계단이면은 정면에 보이는 거실 공간. 그 다음에 이쪽에서 어린 아이들이 놀아도 되고, 이쪽에서는 맛있는 걸 먹어도 되고, 이렇게 공간을 세 군데로 구분을 해놨다. 그리고 지금 여기는 다락방이라도 이제 해가 들어올 수 있게 창이 저쪽부터 이쪽까지 쭉 돼 있기 때문에 해 원래 뭐 또 꼭대기층인데 해 얼마나 잘 들어오겠어요. 이 정도면은 환하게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쪽에도 창이 있죠. 그래서 양쪽으로 다 창이 있기 때문에 해 들어오는 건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, 여기에다가는 지금 이렇게 책상을 놓고 연출을 했는데 보조 테이블로 쓰셔도 되실 것 같아요. 왜 보조 테이블 써도 되냐? 이쪽에 야외 테라스가 있어서 그래요. 딱 가면은 아유, 내가 좋아하는 <laughs> 바베큐를 연출을 해놨네. 아우, 그치도 배고픈데. 자, 여기 야외 테라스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바베큐도 구워 먹고 손님들 오면은 여기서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식사하고 커피 마시고 전망도 즐기고, 아, 20평대 이런 거 있으면 정말 좋죠. 특히 우리 신혼부부들은 집들이 한다고 많이 놀러 오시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야외 테라스에서 나와서 고기도 구워 먹고 차도 마시고 전망도 보고, 그 다음에 또 추천드릴 분들 있죠. 자녀분들, 어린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, 아, 난 저층에 살기는 싫은데 우리 애들이 너무 뛰어, 이런 분들은 지금 이 다락방, 복층구조 다락방을 이용하시면 되시니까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고, 손님이 자주 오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려요.
답답하지 않고 여기에서는 서로 소통이 수월하게 잘 될 거라고요. 그리고 자, 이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해 드릴게요. 이 야외 테라스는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. 왜? 얘는 서비스 면적이기 때문에 일반 그 25평형을 신청했을 때 똑같이 추첨되기 때문에 나는 복층이 싫은데 될 수도 있고, 나는 복층을 제발 하고 싶은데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냥 25평형에서 똑같은 추첨제로 돌아갑니다. 요거 당첨되시면요, 프리미엄이 많이 올라갈 거예요. 로또 사는 기분이 됐을 아, 나 로또 당첨됐구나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이거 청약 넣고 꿈 잘 꿔보세요. 너무 좋잖아요. 그 집에서 일하시는 분들, 손님 자주 놀러 오시는 분들, 아니면은 뛰는 아이들이 있는 집, 이 공간 정말 완전 좋아요. 그래서 여러분 꿈 잘 꾸어보시고 여러분도 될 수 있어요. 도전해 보세요. 근데 청약을 넣어야지 되죠. 청약 넣어보세요. 자, 이상 25평형 복층 구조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